안녕하세요. 정인설의 워싱턴 나우입니다. 이스라엘이 지상전 시작을 선포했죠. 전쟁이 이 단계로 넘어갔다면서 지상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북부 지역을 일부 장악했다라고 합니다. 앞으로 더 큰 희생이 불가피하겠죠. 특히 민간인 피해가 많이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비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전면전이 아니라 부분 정밀 타격전을 선택을 했습니다. 하마스 지도부를 정밀적으로 타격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속도 대신에 순차적인 형태로 장기전 형태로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대로 되리란 보장이 없죠. 수많은 전쟁사가 그걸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길고 어려운 싸움이 될 거다라고 전망하는 이유가 되겠죠. 자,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은 이미 장기전으로 굳어졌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그리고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이 두 개의 전쟁이 기정사실이 됐고요. 근데 이게 이게 끝이 아니다라는 불안감이 더 커지고 있는 게 문제죠. 인플레이션과 싸움도 초장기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둔화는 되고 있는데 그 속도와 정도는 상당히 기대 이하죠. 지리멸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제오 차 중동전쟁, 삼 차 오일 쇼크를 확산된다 몰고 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번 주는 이런 상황에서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일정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수가 전쟁에 묻힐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반대로 예상치 못한 메가톤급 사건이 새로 나와서 모든 변수를 집어삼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마지막 레드라인, 돌출 변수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해서 이번 주 주요 일정과 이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가자지구 계속해서 공습을 하고 있죠. 삼 단계로 원래 전쟁을 하겠다라고 해서 일 단계는 이런 공습, 이 단계는 공습 플러스 지상전. 그래서 하마스 자체를 없애버리겠다, 괴멸시키겠다라는 게 이 단계 목표고, 마지막 삼 단계가 가자지구에도 요르단 서안지구와 마찬가지로 친이스라엘 정부를 설립 세우겠다라는 게 이스라엘의 이번에 세 번째 삼 단계 전쟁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게 이 단계였잖아요. 이 두 번째 단계인데요. 지상전이 가장 어렵기 때문입니다. 온갖 희생이 뒤따르고 말처럼 생각처럼 이렇게 진행되지 않습니다. 일단 민간인과 하마스, 팔레스타인과 하마스를 구분하겠다라고 하지만 이스라엘은 말처럼 쉽냐는 거죠. 이스라엘은 이미 병원과 학교, 이슬람 사원을 하마스의 근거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인을 인간방패로 쓰고 있다, 하마스가 인간방패로 쓰고 있다라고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지상전이 시작하면서 이런 곳에서 민간인들 다 대피하라, 나가라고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죠. 무엇보다 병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병원에 누가 있죠? 환자가 있습니다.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거동할 수가 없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가자 지구에 있는 알쿠드스 병원 경영진은 어제죠, 이십구일 일요일에 이스라엘군으로부터 환자들을 모두 대피시키라는 압박 전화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가자 지구에 근데 이 병원에 서 치료받고 있는 환자를 옮길 수 있는 병원이 있습니까? 수천 명의 가족들을 같이 받아줄 수 있는 병원이나 대피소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옮길 수 있는 것도 문제죠. 이런 정말 이런 비극과 참상의 장면들이 너무너무 많죠. 지금 엄마가 다쳤고 그걸 걱정스럽게 보고 있는 게 아들의 모습입니다. 어린이의 모습입니다. 지금 팔천 명 정도가 사망했다라고 하는데 거의 절반 가까이가 어린이라고 하죠. 가자 지구에서 가장 큰 병원이 알시파라는 병원인데 이 칠백 개의 병상을 가지고 있는데 이미 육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거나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대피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여력이 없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곳에도 하마스가 로켓 공격을 이끄는 지휘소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언젠간 또 최후 통첩을 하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아직 공식적인 논평을 거부하고 있지만 뭐 이 지상전이 본격화하면 반드시 이곳도 피해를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미 가자 지구에는 석유 같은 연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자기 자동차가 있는데 기름이 없어서 다 버리고 자전거나 마차, 당나귀가 끄는 그런 구루마 같은 걸로 피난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상황이 상당히 열악하다라고 하고요. 또 이 지상전이 장기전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하마스의 이 거대한 지하 땅굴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군 입장에서 이 총 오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지하 땅굴망을 무력화하려면 공습으로만 부족합니다. 뭐 지하 삼십 미터 이상 다 들어가 있다라고 하잖아요. 스펀지 폭탄, 이 액체가 두 군데 나눠져서 들어가면 그걸 아예 막아버리는 이런 스펀지 폭탄을 이스라엘군이 쓴다라고 하지만 일일이 땅굴을 침투하지 않고서는 괴멸할 수 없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마스가 설치해놓은 부비트랩의 희생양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지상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동안 이스라엘은 가자 지구에서 두 차례 지상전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이 첫 번째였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천팔 년 십이월이죠. 하마스가 이스라엘 영토를 지금처럼 로켓으로 기습 선제 공격을 하면서 벌어졌었죠. 당시 이스라엘은 예비군까지 가자 지구에 투입해서 일월 십팔일 만에 휴전을 선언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사망자는 천사백 명이었고 이스라엘 쪽 희생자는 뭐 열세 명 정도였다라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지상전이 이천십사 년 칠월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십 대 유대인 청소년 납치 살해 사건 배후로 하마스가 한 짓이다라고 지목하던 그때죠. 하마스의 땅굴을 찾아내서 파괴하겠다라는 게 당시 이스라엘의 목표였는데, 명분이었는데 한 달 만에 가자지구에 철수하면서 지상전을 끝냈습니다. 되게 상당히 짧았죠. 하지만 이번엔 상황과 목표가 다릅니다. 그때하고 지금하고 하마스의 어떤 전력 수준이 상당히 많이 달라졌고요.
특히나 지하 땅굴의 어떤 그 정도와 깊이가 그전하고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장기전으로 흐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요. 이스라엘에서 벗어나서 전 세계적으로 보면 지상전이 대표적인 게 시가전이죠. 대부분 도시에서 일어나니까요. 대표적인 거 보면 이 차 대전 때 스탈린그라드 전투와 레닌그라드 전투를 들 수가 있겠죠. 이 차 대전 때 독일군이 소련을, 옛 소련을 침범하면서 일어났던 전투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었죠? 공격자였던 독일군의 패배로 끝이 났습니다. 그 당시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공포가 엄습을 했었는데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천구백사십이 년 칠월부터 다음해 이듬해 이월까지 육 개월간 지속이 됐고요. 레닌그라드 전투는 역사상 최악의 전투라고 하죠. 천구백사십일 년 구월부터 사십사 년 일월까지 무려 팔백칠십이 일간 거의 이 년 넘게 삼 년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때 뭐 이백만 명, 삼백만 명, 수백만 명이 특히나 민간인 희생이 엄청났었죠. 뭐 독일만 그랬냐, 뭐 최강의 전력이라고 하는 미국도 지상전에서 고전을 했습니다. 이천사 년 이라크 전쟁 당시에 그 거기는 팔루자에 진입하려고 했었는데 이라크군의 상당한 어떤 그 반격에 고전을 했었죠. 그래서 희생이 너무 커서 일단 철수한 뒤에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육 개월 후에 다시 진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도 있었습니다. 십 년 전에 아픈 추억이 있었죠. 이천사 년이니까 십이 년 전이겠죠. 그 팔루자 전투에서 전면적인 지상전을 했다가 피를 봤으니까 이천십육 년에는 지금처럼 부분 지상전으로 바꿨었죠. 당시 아이에스, 이슬람 국가 테러 조직에 대한 유엔군의 최소한 범위에서 교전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상전 모델로 보면 이 팔루자 모델과 두 번째 모술 모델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은 지금 어떻습니까? 하마스 지휘부만 타격하겠다라는 외과 수술 같은 이 모술 모델을 선택을 한 겁니다. 하지만 이 모술 모델이 뭐 마음대로 잘 될까요? 희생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모술 전투에서 당시에 미군은 삼 개월 정도면 끝나겠지라고 했지만 세 배인 아홉 달, 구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간인 십만 명이 사망을 했고요. 건물 만 삼천 채가 붕괴가 됐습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는 안 그럴 거야, 이렇게 성공한 역사만 생각하려고 하죠. 실제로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에 삼 차 중동전쟁이었죠. 이때 이집트, 요르단, 시리아를 이스라엘이 기습 공격을 했습니다. 불과 육 일 만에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전투기가 레이더에 걸리지 않게 낮게 저공 비행을 해서 이집트 레이더들을 다 피하고 파괴를 했었죠. 하지만 이번 전쟁은 하마스의 기습에 대한 반격입니다. 기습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공중전, 공습으로 끝나지 않고 지상전을 반드시 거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리 끝나기가 상당히 쉽지 않다라는 거죠. 미국은 여전히 유대인 이스라엘 편에 서 있습니다. 유대인 국가를 건설하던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변함이 없는 거죠. 변함없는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해리 트루먼 당시 미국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 시온주의 성공을 열망하는 수십만 명, 유대인이죠. 수십만 명에게 내가 응답해야 된다. 나의 유권자 중에는 아랍인들이 없다라고 하면서 일방적으로 유대인 편을 들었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 상황이 완전히 변했죠. 미국 내 아랍계 유권자들도 상당히 많고 젊은 층을 중심으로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뭐 팔레스타인 아랍이 아니더라도 팔레스타인을 지지하고 반전 시위를 한 사람들이 많죠. 뭐 하버드대뿐만 아니라 많은 대학들에서 그랬고 심지어 고등학교에서도 그런 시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버지니아 여기 이 주변에서도 많은 고등학교에서 그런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인들 정서엔 이런 게 지금 계속 스며들어 있죠. 그동안 유대인들에게 해줄 만큼 했다. 왜 우리가 더 해줘야 되냐? 할 만큼 했다라는 그 이 반유대인 정서가 어느 때보다 많이 확산돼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적극적으로 지금보다 더한 강도로 이스라엘의 상황에 개입을 하면 더 큰 반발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이제 하마스에게, 팔레스타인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도 아닙니다. 하마스는 일단 이번, 예, 이걸 기대했었죠. 기습을 하면 그 다음엔 반이스라엘 정서가 많으니까 반이스라엘로 묶인 아랍 국가나 무장 세력들이 우리들에게 동참할 거다, 참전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어떻죠? 산발적인 지원만 있을 뿐 기대했던 반이스라엘 전선은 가시적으로 뚜렷이 형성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집트, 레바논, 시리아 공통점이 뭐죠? 다 하마스를 뭐 도울 수 있는 이란의 지원을 받는 시아파 무장 세력들이 있다라고 하지만 국가 상황이 말도 아닙니다. 뭐 지금 국가 부도 위기고요. 시리아는 내전 상황이고요. 레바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삼 개국은 국내 정치 경제 상황 때문에 하마스를 도울 상황이 아닙니다. 자기 살기, 자기 입에 풀칠하기 바쁜 상황이죠. 국가 단위로는 그나마 이란이 거의 유일한 어떤 후보군에 있죠. 이란 대통령이 어제 뭐라고 했죠? 이스라엘이 레드라인을 넘어섰다. 이 단계 지상전을 펼치니까 레드라인을 넘어섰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무장 세력 중에서는 현재 산발적으로 이스라엘과 교전 중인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가 참전할 수 있는 일 순위에 있죠. 이스라엘과 그리고 하마스에 계속 평화를 중재했던, 휴전을 중재했던 게 어디죠? 예, 카타르입니다. 이 카타르도 좀 돌아서기를 되게 하마스는 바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이것도 카타르도 완전히 뭐 반이스라엘 내지는 친 하마스 친 팔레스타인으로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하마스와 같은 이슬람 수니파 국가인 사우디도 지금은 약간 관망을 하고 팔레스타인 민간인, 팔레스타인 국민만 지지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약간 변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미국은 이번 주에 사우디 국방장관을 워싱턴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뭐 여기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도 만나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논의를 하겠죠. 중동 평화, 휴전에 대해서, 확전 방지에 대해서 어떤 그 방안을 대해서 반드시 어떤 교감을 하게 될 겁니다. 만약 아랍 국가들이 이란 뭐 헤즈볼라뿐만 아니라 아랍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나서면 미국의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죠. 그 어느 때보다 반유대인 정서가 지금 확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직접 전투병 파병은 없다라고 지금 선을 긋고 있죠. 근데 이스라엘이 공격당하는 걸 이 아랍 국가들의 고립되어 있는 것만 보고만 있을 수 없겠죠. 이렇게 되면 이란, 헤즈볼라, 그 외 다른 무장 세력, 그리고 미국까지 개입을 하게 된다면 제오 차 중동 전쟁이 되고 그게 삼 차 오일쇼크로 가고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게 커지겠죠. 이번 주에는 전쟁만 있는 게 또 아닙니다. 전쟁 어떤 그 상황을 계속해서 봐야 되겠지만 전쟁뿐 아니라 금융시장에서도 예상치 못한 복병의 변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Fed 미국 중앙은행이 일 일 수요일에 FOMC 결과를 금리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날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가 금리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앞서서 화요일 삼십일 일에 일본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결정을 합니다. 세계 주요 중앙은행이 모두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지금은 전망이 되고 있죠. 하지만 그 다음 각국의 중앙은행 총재들의 발언이 상당히 중요하죠. 계속해서 지금 국채금리, 미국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인플레는 생각만큼 둔화되지 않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좀 더 매파적 발언을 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시장이 좀 요동칠 수가 있겠죠. 삼 일 금요일에 나오는 미국의 시월 고용보고서도 반드시 유념해야 될, 유심히 봐야 될 변수죠. 시장 예상은 시월 신규 고용이 십칠만 오천 명, 전달에 삼십삼만에서 거의 반토막, 그래서 크게 둔화됐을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업률이 삼 점 팔 퍼센트로 그대로고 시간당 평균 임금이 인플레에 상당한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건 또 어느 방향으로 튈지 아직까지는 확신할 수 없고요. 그리고 일 일에 나오는 애플의 실적도 상당한 리스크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어떻게 전망을 하느냐? 애플이 지금 중국에서 조사를 받고 있고 스마트폰 판매도 부진하다. 그리고 사 분기 연속 이번에도 매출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기업이 매출이 감소하면 큰일이잖아요. 나중에 결과적으로 가서는 이것도 수익률, 수익성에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 분기 연속 매출 감소는 이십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니까 이게 또 빅테크, 나스닥 전체적인 어떤 뉴욕 증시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완성차 회사들의 노사 협상도 변수입니다. 이미 포드와 스텔란티스는 노사 합의를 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죠. 안정궤도로 가고 있는데 가장 큰 지엠이 아직까지 타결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번 주에 어떤 뉴스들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가장 지금 정말 한심한 심각한 게 미국 의회잖아요. 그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공화당 강경파에 휘둘리면서 하원 의장이 바뀌고 네 번 투표 만에 지금 친트럼프 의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의회의 어떤 난맥상은 이번 주에도 또 재현될 수 있습니다. 지금 공화당 주도의 미 하원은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죠? 이스라엘 지원안을 우크라이나 지원안과 별도로 분리해서 우선 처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장악한 상원은 두 지원안을 함께 묶어서 패키지로 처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계속해서 돈을 쓰니까 미국이 지금 지난 작년보다 올해 회계연도에 일조 달러, 우리 돈은 뭐 천사백조 원, 천삼백오십조 원을 더 썼다라고 하죠.
예산을 더 쓴 게 있고 세금이 덜 들어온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일 점 공이 trillion인데 이것 때문에 결국 세금이 덜 들어오는데 돈은 더 써야 되니까 국채 발행을 할 수밖에 없고, 지금 두 개의 전쟁을 감내해야 되니까 더 늘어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미국의 국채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는 핵심 이유가 되고 있죠. 이번 주에도 이 의회의 움직임 때문에 채권 시장이 요동칠 수가 있겠죠. 그 부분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나마 호재라고 할 수 있겠죠. 한국의 우리의 월간 수출, 이게 우리나라의 수출이 전 세계적으로도 미치는 어떤 시사하는 바가 있죠. 글로벌 교역 지표가 되는 겁니다. 십삼 개월 만에 근 일 년 동안 계속해서 월간 수출이 전달 대비 마이너스였는데 이제 십삼 개월 만에 플러스로 전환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이번 달 일 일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날 나오고요. 이게 많은 악재를 좀 덮을 수 있을지 국내 시장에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을 제가 하나 좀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가자지구, 뭐 이스라엘은 아니고요. 그리스입니다. 이 그리스가 어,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이탈리아 파시즘, 그때 이탈리아군의 최후 통첩을 거부해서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독립을 지켰다라고 하는데, 그날을 기념한 행사에서 한 어린이가 정말 평화롭게 장난감 차를 타면서 탱크 옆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스라엘과 가자지구에서도 이런 모습이 빨리 연출이, 평화로운 모습이 연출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